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대표 과일이자 건강까지 선물하는 영양과일 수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박은 단순히 달콤하고 시원한 맛만 있는 것이 아니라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개선, 체중 관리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놀라운 과일입니다. 수박은 92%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여름철 수분 손실을 보충하고 탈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풍부한 라이코펜, 비타민C, 비타민 A, 비타민 E, 칼륨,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수박의 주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분 보충. 수분 함량이 높아 여름철 수분 손실을 보충하고 탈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전해질 함량이 높아 운동 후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효과. 풍부한 라이코펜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심혈관 질환 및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C 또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피부 건강 개선, 노화 방지, 콜라겐 생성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 개선. 비타민 A와 비타민 E는 피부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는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 건조함을 예방하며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 또한 항산화 효과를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기능 개선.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 예방 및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혈압조절. 칼륨 함량이 높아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 건강 개선을 통해 동맥경화 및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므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 건강 개선. 비타민 A는 눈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는 시력 유지 및 개선에 도움을 주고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기타 효능. 항염증 효과, 진통 효과, 해열 효과, 에너지 부스트 효과, 스트레스 해소 효과 등 수박에는 다양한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수박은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과다 섭취 시 설사, 복통, 메스꺼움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혈당 조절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저체온, 수박 알레르기, 특정 약물 복용 시에는 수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수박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